안녕하세요. 가슴 뛰는 사업을 만드는 마켓빌더입니다. 월 1000만원을 벌면 행복해질 수 있을까요? 오늘은 제가 정말 좋아하는 주제, 바로 월 순익 1000만원을 만드는 방법입니다. 궁금하시죠? 제가 비밀을 공개하겠습니다. 보시죠. 우리는 왜 출근을 하고 돈을 벌까요? 혹시 카드 회사에 돈을 갚아나가기 위해 돈을 벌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저는 그랬거든요. 어쩌면 돈을 왜 벌어야 하는지도 모르면서 그냥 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어쩌다 보니 태어났고 엄마 아빠가 좋은 학교에 가라고 해서 공부하고 공부한 수준에 따라 회사에 취직을 하고 회사에서 뺑이 치다가 결국 병에 걸려 은퇴하거나 별 이유 같지 않은 이유로 잘리기도 합니다. 입사할 때부터 전 사장이 될 수 없다는 것을 알았지만 매달 월급날에 나오는 급여가 너무 달콤했습니다. 물이 서서히 끓어오르는 것을 알면서도 멍청한 개구리처럼 헤엄치고 있었습니다. 자, 매달 월급을 바로 카드 회사로 촥 보내는 직장인 여러분, 곧 은퇴를 앞둔, 요즘은 은퇴가 막 40대부터 시작이 되더라고요. 40대, 50대, 60대 여러분, 그리고 경력이 단절된 가정주부 여러분, 제가 저의 경험을 바로 나누어 드리겠습니다. 저는 대기업을 다니다가 6년 전에 창업했습니다. 저는 왜 태어났는지, 왜 공부를 해야 되는지, 왜 회사를 다녀야 되는지, 왜 돈을 벌어야 되는지 아무 생각 없이 살다가 어느 날 깨닫게 됐습니다. 그렇게 살 필요가 없다! 자, 비밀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는 원래 부자를 더 부자로 만들어 드리는 그 미친 알고리즘 안에서 마치 일개미처럼 일하고 있었습니다.
영화 매트릭스 보셨죠? 마치 영화 매트릭스 안에서 인간이 배터리였던 것처럼 가상세계에서 자신이 배터리인지도 모르면서 일하고 있었던 겁니다. 우리 선배들은 우리에게 이렇게 조언을 해주십니다. 그냥 그렇게 살아. 그냥 따라. 뭐 자꾸 튀려고 그래? 묻혀. 너 튀다가 잘려. 또는 노예 상태에서의 행복에 빠져서 가상세계에서 깨어났음에도 불구하고 다시 그 가상세계로 들어가려고 합니다. 마치 영화 매트릭스에서 그랬던 것처럼.
회사가 전쟁터라고?
드라마에서 미생에서 그랬죠. 회사 안은 전쟁터고 회사 밖은 지옥이다.
미련할 때까지 그만두지 마. 밖은
아니요.
지옥이다.
회사 밖은 천국입니다.
지금이라고요. 지금. 내 인생이, 내 계급이, 내 신분이 싹 다 바뀌게 되는 순간이야.
자, 여러분, 깨어나세요. 깨어나서 월 1000만 원씩 버시고 멋진 인생을 사십시오. 저는 6년 전 대기업을 그만두고 개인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문제는 대기업을 다니다가 나왔더니 할 줄 아는 게 뭐 아무것도 없더라고요. 할 줄 아는 거라고는 꼰대짓 하는 거랑 엑셀, 파워포인트, 보고서 쓰기, 그리고 제가 특별히 잘했던 거는 임원들의 입맛에 딱 맞는 보고서 쓰기, 이런 것만 굉장히 잘하고 할 줄 아는 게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먹고 살 수 있는 방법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그때 사업을 할 때 저한테는 두 가지의 문제점이 있었는데요. 첫째는 돈이 없는 것입니다. 아파트가 하나 있었는데 30년 동안 갚아나가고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갚아야 되는데 사업자금을 대줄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희 와이프가 사업자금을 못 대준다고 했어요. 그리고 정말 두 번째 문제는요, 돈을 벌 수 있는 실질적인 기술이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제가 회사를 그만두고 처음 한 것은 오픈마켓에 주스를 파는 거였습니다. 바로 이 상품입니다.
두 병을 묶어서 세트로 판매를 하면 한 1,500원 정도가 남았습니다. 다음 기회에 오픈마켓에서 어떻게 원가 계산을 하는지 엑셀을 통해서 자세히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아무튼 4대 오픈마켓에서 주스를 팔았더니 어느 곳에서는 하루에 15개, 또 어느 곳에서는 하루에 20개 정도를 팔아서 하루 평균 약 70개 세트를 판매할 수 있었습니다. 사실 70개를 판매한다 그러면 굉장히 부담스러운 숫자로 보이는데요. 오픈마켓 4군데다 판매하니까 한 곳에서 한 진짜 15개, 20개 이렇게 판매하는 거는 가능했습니다. 하루에 그러니까 결국 70세트를 팔았는데요. 1,500원 곱하기 70세트 곱하기 30일을 팔았더니 짠! 한 달 수익이 315만 원이었습니다. 와, 진짜 쉽죠? 오픈마켓에서 그냥 한 곳에서 15세트, 20세트 파는 거예요. 잠자고 일어나면 매일매일 그냥 한 70세트가 주문이 들어와 있어서 아침에 일어날 때 막 웃으면서 일어났습니다. 하하하하, 오늘은 70세트 주문이 나왔네. 이렇게 일어나면서 행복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사실은 똑똑해요. 똑똑하기 때문에 머리를 좀 썼습니다. 택배 기사님이 와가지고 택배를 가져가라고 하면 물량이 이제 얼마 안 되니까 택배비가 비쌌습니다. 저는 택배 중앙물류가 있는 곳에 작은 사무실을 임대해서요. 거기서 직접 택배 중앙물류 집건지로 직접 갖다 드리고 500원을 깎았습니다. 깎은 500원 곱하기 70세트 곱하기 30일 하면 얼마를 세이브했을까요? 짠! 와우! 무려 105만원의 추가 이익이 생겼습니다. 저는 이때 깨달았어요. 아, 이게 비용을 줄이면 그냥 추가로 뭘 팔지 않아도 돈을 더 버는구나. 저는 계속 똑똑해졌습니다. 처음에는 인터넷 포장을 위해서 이쁜 누런 박스를 구매하고 뽁뽁이를 구매를 해서 정성껏 포장을 했는데, 수입사가 배송해준 그 미국 박스를 이렇게 잘라가지고 포장을 하고, 그리고 사실 이제 사무실이 대형마트 근처에 있었는데, 대형마트 가면은 왜 박스 담아가라고 공짜로 주잖아요. 그거를 주워가지고 이렇게 포장을 했더니 또 한 500원씩 아끼게 됐습니다.
500원 곱하기 70세트 곱하기 30일. 짠! 또 105만원을 아끼게 됐습니다. 추가 이익이 생긴 거죠. 자, 그럼 제가 1,500원이 남는 이 주스 세트를 4대 마켓에서 한 곳에서 한 15개에서 20개씩 팔아서 한 달 동안 얼마를 벌게 되었을까요? 네, 525만 원이었습니다. 와, 정말 대단하지 않습니까? 같은 내용이 반복되어서 줄입니다. 아이템을 하나 더 더해서 1,000만 원을 달성했습니다. 비용도 공개합니다. 직장인 여러분, 회사를 다니면서 이 사업을 한번 해보세요. 퇴근하고 상품 등록하고, 퇴근하고 택배 포장하고, 그리고 잠드세요. 주말에는 새로운 상품이 뭐가 좋을까 한번 찾아보세요. 은퇴를 준비하고 있는 여러분, 어서 책방으로 달려가서 가장 읽기 쉬운, 바보도 할 수 있다, 오픈마켓, 그런 책을 사서 읽으세요. 아마 봐도 잘 모르실 거예요. 그럴 때는 유튜브를 보세요. 비밀들이 전부 다 공개되어 있습니다. 전업주부 여러분, 사실 이 사업의 최고 적임자는 주부님들입니다. 평소에 애용하고 있는 화장품, 주방용품, 그리고 식품들, 매일매일 판매하기 좋은 상품들을 접하고 계십니다. 여러분이 최고의 전문가세요. 자, 어서 시작해보세요. 함께 우리 모두 부자가 됩시다. 이렇게 경제가 어려운 시대, 함께 부자가 되시죠. 가슴 뛰는 사업을 만드는 마켓 빌더였습니다.